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슬픈 결말이 아니라 행복한 결말을 원할 겁니다. 해피엔딩을 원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의 마지막 말씀은 해피엔딩이 아니라 새드 엔딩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길보아산 전투에서 사울왕과 요나단을 포함한 세 아들이 죽임을 당하고 가정이 패망하고 국가가 패망하는 씁쓸한 마지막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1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곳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참으로 사울왕의 마지막 마무리가 씁쓸하지 않습니까? 사울왕은 할례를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기 싫어서 옆에 무기를 든 자에게 자기를 죽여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자신이 모시고 있던 왕을 자기의 손으로 죽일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사울왕은 자신이 스스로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어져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칼 든 자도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죠. 이것으로 사울왕의 마지막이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사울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사울왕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사울왕을 끝까지 블레셋이 모욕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무엘상의 마지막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은 누구나 한 번 죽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지만 사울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씁쓸하기 짝이 없습니다. 사울왕은 길보아산 전투에서 자식들이 죽어가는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백성들이 죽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자기 자신도 서서히 죽어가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리고 끝내 단 한마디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마지막까지 자기 뜻대로 자기의 목숨을 스스로 버리게 되었죠. 사울왕은 자신의 뜻대로 살고 자신의 뜻대로 죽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왕은 왕이 될 때 그리고 왕이 되어서 처음에는 얼마나 화려했습니까?
그러나 마지막의 모습은 새드 엔딩으로 끝나니 사울왕의 마지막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니 자신도 주변 사람도 나라도 패망하는 슬픈 마무리를 우리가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울왕의 마지막 새드 엔딩을 보면서 죽음조차 복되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우리의 죽음이 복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마지막이 복될 수 있겠습니까? 요한계시록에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죽음도 복될 수 있는 것은 주 안에서 죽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죽을 때 우리의 마지막도 새드 엔딩이 아니라 해피 엔딩으로 끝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딱 한 번 사는 인생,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마음대로 죽는 그러한 슬픈 마지막을 맞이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 안에서 살다가 주 안에서 죽는 마지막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